조명이 당신을 비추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당신은 완벽해야 합니다. 당신의 얼굴은 하나의 상품입니다. 당신의 몸은 대중의 소유물입니다. 매일매일 당신은 거울 앞에 섭니다. 어제보다 나아져야 한다는 강박 속에서 주름 하나가 끔찍하고 살 한 그램이 비극입니다. 세상은 당신에게 계속 묻습니다. 더 젊어지지 않을 거냐고, 더 예뻐지지 않을 거냐고. 그 물음에 당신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누군가 당신에게 속삭입니다. 우리에게 오세요. 빠르고 쉽고 저렴합니다. 당신의 절망의 한 줄기 빛처럼 들어옵니다. 그리고 당신은 선택합니다. 그것을 한순간의 결정으로. 하지만 그 결정이 당신의 생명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모릅니다. 당신 팔에 주입되는 것이 무엇인지. 당신은 모릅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당신은 모릅니다. 당신의 몸이 어떤 변화를 겪을지. 당신은 단지 알고 싶었습니다. 완벽해지고 싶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고 싶었습니다. 대중에게 사랑받고 싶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당신의 외모에 달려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당신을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무대 위에 조명이 당신을 비출 때 세상은 어떤 얼굴을 요구했을까요? 현대는 명확합니다. 아름다움의 기준이 분명합니다. 나이는 죄악이고 주름은 부끄러움입니다. 이것이 현대가 당신에게 강요하는 폭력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폭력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선택한 방법이 비의료인의 손이었다면 그것은 당신의 절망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피해자입니다. 하지만 당신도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그 선택이 다른 누군가를 더 깊은 절망으로 밀어내고 있다는 것을. 당신이 완벽한 몸을 위해 면허 없는 손을 받아들일 때 당신은 무엇을 용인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판결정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오백 년 전 조선시대입니다. 한양의 거리는 지금의 당신처럼 불안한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병든 몸, 약해진 정신, 희망의 끈이 떨어진 영혼들. 그들도 누군가에게 매달렸습니다. 의원이라는 이름의 그 누군가를. 조선에서 의술이란 무엇이었을까요? 기록은 명확히 말합니다. 의술은 인술이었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자에게는 그 어떤 징역보다 엄격한 자격과 책임이 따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조선은 의술을 그렇게까지 엄격하게 다루었을까요? 그것은 생명의 무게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돈으로 메울 수 없다는 것을, 생명은 편의를 위해 도박할 수 없다는 것을, 생명은 한 번 잃으면 영원히 잃어버린다는 것을. 조선은 이 세 가지 진실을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을 토대로 법을 세웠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알아야 할 조선의 첫 번째 규칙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사약입니다.
사약이란 허가받지 않은 자가 사사로이 약을 지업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성종시대의 기록을 보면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범죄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성종이 묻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약으로 백성을 현혹하는 자를 어떻게 할 것인가? 신하들이 답합니다. 장형 백 대를 내리고 도성에 발을 들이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장형 백 대입니다. 그것은 생사를 오가는 벌입니다. 왜 조선은 그토록 무거운 벌을 내렸을까요? 그것은 그 행위의 파급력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검증되지 않은 약이 백 사람의 생명을 빼앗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이 퍼져나갈 때 백성들의 신뢰는 무너집니다. 의원을 믿을 수 없게 됩니다. 약을 믿을 수 없게 됩니다. 국가의 기초인 의료 체계가 흔들립니다. 이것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붕괴라는 것을 조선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현대에서도 무자격자의 약물 주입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시술이라고 부르고 시원한 쾌감이라고 부르고 때로는 예쁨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조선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여전히 사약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당신의 절망이 조선 사람들의 절망보다 더 컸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생명의 위험을 알면서도 편의를 택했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죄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렇게 선택하게 만든 세상의 폭력도 죄입니다. 이제 판결정은 조선의 두 번째 규칙을 살펴봅니다. 그것이 바로 미혹입니다. 미혹이란 사람의 정신을 흐리게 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조선에서 미혹은 단순한 오류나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국가의 기틀을 흔드는 대죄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정신이 흐려진 백성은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는 백성은 국가를 운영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사람의 정신에 영향을 주는 약물을 함부로 다루는 것은 국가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는 것입니다. 조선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제했습니다. 의료인이 아닌 자가 향정신성 약물을 다룰 수 없도록 국가가 엄격하게 관리하도록. 그렇다면 당신이 받은 주사는 무엇이었을까요? 피부 탄력을 위한 것이라고 불렸지만 그것은 또한 정신에 영향을 주는 약물입니다. 식욕억제제, 각종 신경계통 약물, 호르몬 제제들. 이들은 당신의 몸뿐 아니라 당신의 정신을 바꿉니다. 당신의 기분을 바꾸고 당신의 욕망을 바꾸고 때로는 당신의 판단력을 빼앗습니다. 면허 없는 손에서 비의료적인 용량으로 주입될 때 그것의 파급 효과는 예측 불가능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변화는 당신의 가족에게 영향을 줍니다. 당신의 기분 변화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당신의 판단력 약화가 당신의 자녀들의 미래를 흔듭니다. 당신이 그 주사를 받을 때 조선의 눈으로는 당신이 당신의 정신을 남에게 맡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아마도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어떤 약이 정신에 영향을 주고 어떤 약이 영향을 주지 않는지를 당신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당신은 의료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당신의 절망이 있습니다. 당신은 알지 못한 채 당신의 정신을 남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그 남은 면허가 없는 자입니다. 조선의 법로는 말합니다. 그것은 범죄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공범입니다. 이제 판결정은 조선의 세 번째 규칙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신분과 책임입니다. 당신은 연예인입니다. 당신의 이름은 알려져 있습니다. 당신의 얼굴은 대중의 것입니다. 당신의 선택은 대중에게 영향을 줍니다. 조선에서도 높은 자리에 있는 자가 무자격자에게 몸을 맡기는 행위는 비판의 대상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위가 높을수록 그 몸은 개인의 것이 아니라 사회적 모범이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행동을 본 누군가가 따라갑니다. 당신이 면허 없는 시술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된 누군가가 똑같은 선택을 합니다. 그 사람의 몸이 망가집니다. 그 사람의 정신이 손상됩니다. 당신의 선택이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조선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위가 높은 자에게는 더욱 엄격한 책임을 지웠습니다. 당신이 멍청했다고 해서 그것이 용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지위가 높을수록 당신의 선택의 책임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당신이 받은 주사로 인해 당신의 팬이 같은 행동을 하고 그로 인해 생명을 잃었다면 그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당신은 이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연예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선택이 영향력을 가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판결정은 현대의 사건을 들어봅니다. 화려한 무대, 반짝거리는 무대복, 환호하는 관중들. 그 무대 위에 선 연예인들의 이름이 기사가 됩니다. 누가 어디서 누구에게 시술을 받았는가? 그것은 인스타그램에 올라가고 팬들의 댓글로 확산됩니다. 자, 나도 저기 가봐야겠다. 저렇게 예뻐지고 싶다. 수십만 명의 팬이 똑같은 선택을 합니다. 그중 누군가의 몸에 염증이 생깁니다. 누군가의 얼굴이 망가집니다. 누군가는 병원에 입원합니다. 누군가는 죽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출발점은 당신의 선택이었습니다. 당신이 그 무자격자를 선택했을 때 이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이 그 주사를 맞은 후 그것을 드러냈을 때 이 비극이 연쇄적으로 벌어집니다.
조선의 법은 이것을 명확히 말합니다. 반좌율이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남을 무고한 자에게 그가 씌우려 했던 죄와 동일한 벌을 내리는 원칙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팬을 무자격 의료 행위로 빠져들게 했다면 당신은 무엇이 되는가? 당신은 그 무자격자의 공범이 됩니다. 당신의 영향력이 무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판결정은 시술을 한 자를 봅니다. 당신은 면허가 없습니다. 당신은 의료 교육을 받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인체의 구조를 모릅니다. 당신은 약물의 성분을 모릅니다. 당신은 부작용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당신은 사람의 몸에 주사를 놓았습니다. 당신은 생명을 다루었습니다. 당신의 손이 흔들렸을 때 누군가가 반신불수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용량을 틀렸을 때 누군가가 죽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조선의 기록을 보면 그러한 무자격자들이 어떻게 처벌되었는지 나옵니다. 그들은 죽음을 다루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사약을 판 자는 생명을 조종하는 자였습니다. 이것이 국가가 용납할 수 없는 범죄였습니다. 그래서 장형 백 대와 도성 추방이라는 중형을 받았습니다. 당신이 행한 시술 한 건당 몇 명의 생명이 위협받았습니까? 당신이 받은 보수가 몇백만 원이었습니까? 당신은 당신의 무지로 돈을 벌었습니다. 당신의 무자격으로 누군가의 생명을 팔았습니다. 이것은 역사에 기록됩니다. 이제 판결정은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왜 현대에도 사약이 존재하는가? 왜 누군가는 면허 없는 손을 받아들이는가? 왜 누군가는 면허 없이 사람의 몸을 다루는가? 기록은 다시 한번 답합니다. 그것은 생명의 무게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돈이 아니라는 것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편의로 도박할 수 없다는 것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한 번 잃으면 영원히 잃어버린다는 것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외모를 위해 당신의 생명을 내던졌습니다. 당신은 돈을 위해 남의 생명을 다루었습니다. 당신은 모두 생명의 무게를 잊었습니다. 이제 판결정의 선고가 시작됩니다. 첫째, 무면허 의료 행위자는 법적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당신이 행한 행위는 사약과 같습니다. 당신이 돈을 받고 남의 몸에 주사를 놓은 행위는 국가의 법을 어긴 것입니다. 당신은 벌을 받아야 합니다. 둘째, 무자격 의료 행위에 몸을 맡긴 자는 그 결과를 감수해야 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절망으로 인해 한 선택이 당신을 해치게 되었다면 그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조선은 이것을 가혹하다고 생각했을까요? 아닙니다. 조선은 이것을 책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당신이 그 책임을 남에게 맡겼을 때 당신은 이미 피해를 감수한 것입니다. 셋째, 높은 지위의 자가 무면허 의료 행위에 몸을 맡겼다면 그 영향력에 대해 책임지어야 합니다. 당신의 선택이 수십만 명의 팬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당신의 몸이 대중의 욕망을 자극했습니다. 당신의 행동이 다른 누군가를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것을 당신은 어떻게 감수할 것입니까? 넷째, 기록은 이름을 남깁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면허 의료 행위와 함께 기사가 되었을 때 그것은 영구적인 낙인입니다. 백 년 뒤 누군가가 당신의 이름을 검색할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은 당신의 연기작이 아니라 당신의 시술입니다. 당신의 절망이 남긴 흔적입니다. 당신이 생명을 경시한 순간입니다. 조선이 나경원을 기록한 것처럼 현대도 당신을 기록합니다. 다섯째, 의료인이 아닌 자가 인체에 접근하는 것을 철저히 금해야 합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은 당신의 생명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외모가 망가지는 것은 당신의 생명이 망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주름진 얼굴로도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처진 피부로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죽음으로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조선이 강조하던 철학입니다. 여섯째, 현대는 미의 기준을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당신을 둘러싼 세상이 당신에게 아름다움을 강요합니다. 당신이 노화를 죄악으로 봅니다. 당신이 주름을 부끄러워합니다. 당신이 자신의 몸을 미워합니다. 이것은 누가 만든 폭력입니까? 이것은 누가 당신에게 심은 절망입니까? 방송국이 당신을 비추지 않으면 당신은 더 젊어지려고 합니다. 광고가 당신을 아름답지 못하다고 말하면 당신은 면허 없는 손을 받아들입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 다른 누군가가 더 예뻐 보이면 당신은 생명을 도박합니다. 이것이 지금 당신의 삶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조선시대에는 없던 폭력입니다. 일곱째, 당신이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의 가족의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의 팬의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영향을 주는 모든 사람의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몸을 도박하는 순간 당신은 그 모든 사람들의 미래도 도박합니다. 당신의 죽음은 당신의 죽음이 아니라 그들 모두의 죽음입니다. 이것이 생명의 무게입니다. 이제 판결정은 묵묵히 닫힙니다. 기록은 열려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하는 선택이 바로 그 기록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몸을 어떻게 다루는가 하는 것이 역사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영향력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는 것이 후대 청취자들에게 남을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생명의 무게를 느껴야 합니다. 당신의 피부가 얼마나 사랑스러운가를, 당신의 노화가 얼마나 자연스러운가를, 당신의 주름이 당신이 살아온 삶의 기록이라는 것을, 그리고 당신의 얼굴을 무대에 올린 순간 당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조선은 다섯 백 년이라는 시간을 통해 이 모든 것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기록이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몸이 주는 위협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팬들에게 생명의 무게가 무엇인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는 당신은 계속해서 무대의 조명 아래 완벽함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당신의 몸을 남에게 맡길 수 있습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당신의 팬들을 위험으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든 기록은 당신을 기억할 것입니다. 조선왕조실록처럼 당신의 선택도 어디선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생명을 경시한 자로 기억될지, 당신이 생명을 존중한 자로 기억될지는 당신이 지금 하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을 명심하십시오. 판결을 마칩니다.